보험 영업만 했을 때와 사업가가 되어 보험으로사업하기 사업을 했을 때 실제 받는 수입의 차이에서 현실을 먼저 보실 것입니다. 보험 영업을 해야겠다고 마음 먹었을 때 내가 노력하는 만큼의 대우와 수입에 보상을 기대하고 다들 시작하셨을 것입니다. 보험일은 하면 할수록 어렵다는 생각이 든다고 합니다. 내 회사에 확신이 들어야 하는데 확신이 서질 않습니다. 잠 못 드는 관리자의 밤, 관리자들의 마음은 타들어만 갑니다. 불안하고 책임감에서 느끼는 갈등으로 밤잠을 설치게 됩니다. 지인에게 소개받고 옮긴 보험GA에서 업적을 잘했음에도 돈을 벌기는커녕 마이너스가 되다보니 불현듯 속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마이너스로만 이어지는 상황이 되어서야 의심이 들고 인터넷 이곳저곳에서 어렴풋이 알게 된 수수료와 시책의 정보들 옮긴 지 얼마 안되어 다른 보험GA를 다시 알아보려니 불안감 때문에 아무일도 못한다고 하였습니다. 시행착오를 오래 겪지 마시고 대표의 길로 조금 더 빠르게 들어가셔서 사업가로 성장하시고 성공하셔야 합니다. 꿈과 희망을 짓밟는 것은 꼭 내 위에 있는 관리자들과 대표들만이 아니라 나의 안일한 마음과 내 자신 안에 내재된 두려움과 공포심이라는 것입니다. 내 사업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지금의 환경은 결코 내 사업을 할 수 있는 위치도 환경도 아닙니다. 보험회사에서는 도대체 누가 돈을 제일 많이 벌까요? 내가 대표가 아니기에 조직사업을 하더라도 성공할 가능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보험으로 진정한 내 사업을 하지 못하여 수익성도 나빠지고 미래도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현재의 원수사나 보험 대리점에서 관리자가 되었음에도 삶의 모습은 처음 보험업에 들어올 때의 내 꿈과는 한참 다를 것입니다. 적은 경력이면서도 성공한 대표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보험 설계사의 연봉이 경력과 비례하지는 않습니다. 비현실적인 꿈이 아닌 체계적인 보험사업 시스템으로 성공하는 삶을 사는 모습, 보험 영업만 했을 때와 사업가가 되어 보험으로사업하기 사업을 했을 때 실제 받는 수입의 차이에서 현실을 먼저 보실 것입니다. 저를 비롯해서 지금의 자리에 있는 대표들이 처음 시작했을 때는 두려움도 있었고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었지만 그 자리를 굳건히 지켰고 현재 성공한 대표의 삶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의 위치에 안주하면 꿈을 버리고 현실과 타협하여 현실에 적응하고 살아야 합니다. 현실을 극복하고 한 단계 더 올라가야만 성공할 수 있습니다. 만족스럽지 않지만 바꾸지 않고 이대로 지낸다면 어느 순간 나이가 들어 보험업의 직업을 설계사로만 마감해야 합니다. 보험 사업을 생각 중이시라면 저를 꼭 한번 만나보시길 바랍니다.